아니라 잔치가 꽤 진행이 된 상태. 잔치가 꽤 진행이 되고 술이 꽤 취하고 흥이 한참 무르익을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기다리시다가 어느 한순간에 하나님의 손이 벽에 글을 쓰게 된 일이 일어난 거죠. 근데 이때 또 등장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와이프라는 사람이 등장을 했는데, 이 태후가 등장을 했는데, 재미있는 사실은 이 태후도 다니엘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이건 또 알았어요. 이 사람도. 아까 자 분명히 벨사살도 모르는 건 아니었죠. 알았죠. 알았지만 아는 것에 대해서 대하는 태도가 아니었다라는 거죠. 자, 또 한 사람 등장했는데 알았어요. 이제는 더 알았어. 누구에 대해서 알았냐? 하나님에 대해서만 아는 게 아니라 하나님에게 쓰임받던 자에서 알았어요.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이 그냥 멀리만 있는 분이 아니라 실제로 하나님이 사람을 쓴다라는 걸 아는 사람이죠. 하지만 그 다니엘과 친분은 없었어요. 그리고 그 이상 관여하지 않았고요. 왜? 나랑은 상관이 없었던 일이라 여긴 거예요. 나랑 사는데 별 지장이 없어. 내가 황후된데 별로 보태준 것도 없는 것 같고 그런 것 같아. 난 잘 살아. 근데 문제가 갑자기 생겼을 때 제시할 줄 알았다 이거죠. 아, 근데 그 사람만 기억나는데 look for him. Then he can help you. 라고 나온 거죠. 이에 다니엘이 부음을 입어 왕의 앞에 나오며 13절이죠. 다니엘에게 말하여 가로되 내가 우리 부왕이 유다에서 사로잡아온 유다 자손 중에 그 다니엘이냐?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즉 내 안에는 신들의 영이 있으므로 내가 명철과 총명과 비상한 지혜가 있다 하도다. 지금 여러 박사와 술객을 내 앞에 불러다가 그들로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 하였으나 그들이 다 능히 그 해석을 내게 보이지 못하였느니라. 이거 어디 많이서 듣던 얘기죠. 그 전에 있었던 일이잖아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그 전에 있었던 일이라는 얘기는 이게 유명한 일이었던 거야. 다니엘과 그 세 친구의 사건은 아주 이 소문을 들어 모르는 국민들이 없었을 거야. 맞죠? 이게 그 보통 사건이 아니라 아주 유명한 사건이었잖아요. 이 나라의 박사나 술객이 한꺼번에 죽임을 당할 수 있었던 사건이었어요. 그러면 오늘 여기 불려왔던 술객과 박사들 중에서도 분명히 그때 그 일에 연루돼 있던 사람들이 있었겠어, 없었겠어? 한꺼번에 다 죽진 않았으니까 분명히 있었을 거 아니에요. 많았을 거라고요. 아무도 다니엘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았다는 사실이에요.
왜? 다니엘의 하나님은 알겠는데 다들 뛰어나고 싶었던 거지. 그렇잖아요. At least they try. <laughs> 다 노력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엄청난 이러한 일이 있는 가운데 그 백성의 어느 누구도 그러면 안 된다고 나오는 사람조차도 없었던 거야. 맞습니까? 하나님께서 얼마나 강하게 역사하셨던 거를 봤으면서도 봤는데도 불구하고 그럴 때 다니엘이 이제 불림을 당한 거예요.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즉 너는 해석을 잘하고 16절에 의문을 파한다 하도다. 그런즉 이제 내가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네게 알게 하면 네게 자주옷을 입히고, 그 다음에 읽을까요? 금사슬을 네 목에 드리우고 너로 나라의 셋째 치리자를 삼으리라. 야, 네가 그 다니엘이냐? 물어보고 네 안에 신들의 영이 있고 명철과 총명과 비상한 지혜가 있고, 어? 내가 이제 알았어. 알았으니까 한번 해봐. 이런 거죠. 그 대신 네가 하면 내가 셋째 치리자를 되게 해줄게. 이 셋째 치리자는 왜 그럴까요? 첫째 치리자는 누구야? 자기죠. 둘째 치리자는 누굴까? 그러겠죠. 그래도 그 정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이 셋째, 내 이 왕권이 흔들리지 않은 상태에서 셋째 되게 해주겠다. 근데 그 말을 딱 들은 다니엘이 아주 재밌게 얘기를 합니다. 다니엘이 왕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왕의 예물은 왕이 스스로 취하시며 왕의 상급은 다른 사람에게 주옵소서. 이걸 순한국말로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너나 먹으라. <laughs> 너나 먹으라. 그러시는 거죠. 왕의 예물은 왕이 스스로 취하시며 왕의 상급은 다른 사람에게 주옵소서. 그럴지라도 내가 왕을 위하여 이 글을 읽으며 그 해석을 아시게 하리이다. 자, 네 예물은 네가 스스로 취하라. 하지만 너를 위해서 내가 이것을 알게 하리라. 근데 여기서 너를 위해서란 얘기는 그를 위하는 마음이라는 것이 아니라 그로 하여금 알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니까. 누구를 통하여? 나 다니엘을 통하여. 이 일은 하나님께서 미리 전부터 말씀하셨던 것 중에 하나였거든요. 여러분 기억나세요? 느부갓네살 왕이 순금이었죠. 그 다음에 은, 동, 철 이렇게 나갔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흙과 진흙과 철이 섞인 상태. 근데 이들이 앞에 놓는 신전이 뭐라고 그랬어요? 어떤 우상들이 있다고 그랬어요? 금, 은, 동, 철. 그게 어디서부터 비롯됐을까?
아버지 그때부터 그렇구나. 그럼 여러 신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겠죠. 자기 아버지는 금. 그러니까 그 밑에 여러 가지 있으니까 그것도 어느 때부터 소문이 퍼졌겠어? 그때부터 퍼졌겠죠. 그러니까 나라가 뻔히 알고 있는 스토리였었어요, 사실. 기억나요? 느부갓네살이 내가 있잖아. 하나님이 나에게 어떻게 한 거를 말하기를 좋아하노라. 기억나세요? 그 전장에? 그 느부갓네살 왕이 얼마나 자기 백성들에게도 그 얘기를 했겠어. 응? 너도 기억나지? 내가 막 미쳐서 헤맸었잖아. 근데 그게 하나님께서 나를 막 내 자리를 다시 확인시켜 주시고 하셨는데, 그러면서 그 간증을 하길 좋아했었잖아요, 느부갓네살 왕이. 그러면 이 얘기가 팽배했는데도, 자, 몰라서 그랬다는 게 아니라, 못 들어서 그랬다는 게 아니라, 듣고서도 거기에 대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는 게 있는 거예요. 기회가 없었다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들었던 거죠. 들었던 거. 알았던 거. 왕후도 알았었고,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었다는 거예요. 왕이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왕에 붙인 느부갓네살에게 나라와 큰 권세와 영광과 위엄을 주셨고 그에게 큰 권세를 주셨으므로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방언하는 자들이 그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하며 그는 임의로 죽이며 임의로 살리며 임의로 높이며 임의로 낮추었더니 그가 마음이 높아지며 뜻이 강팍하여 교만을 행함으로 그 왕위가 폐한 바 되며 그 영광을 빼앗기고. 우리 아버지 얘기하는 거죠. 근데 사실 이거는 뻔히 아는 얘기예요. 그죠? 아버지께서 얼마나 더 알겠어. 아들인데. 우리 21절 읽을까요? 인생 중에서 쫓겨나서 그 마음이 들짐승의 마음과 같았고 또 들나귀와 함께 거하며 또 소처럼 풀을 먹으며 그 몸이 하늘 이슬에 젖었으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인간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알기까지 이르게 되었었나이다. 당신 아버지 기억나지? 당신 아버지가 교만했을 때, 즉 뭐예요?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높이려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왕위를 폐하시고 그 영광을 빼앗으셔서 인생 중에서 쫓겨나게 하시고 그 마음이 들짐승의 마음과 같게 하시고 들나귀와 함께 거하며 소처럼 풀을 먹으며 그 몸이 하늘 이슬에 젖었으며, 그러니까 방랑하는 자처럼 유리하는 자처럼 어느 때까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인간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알기까지 그렇게 하지 않았느냐.
벨사살이요. 22절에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뭐라고 그랬어요? 이것을 다 알고도. 알았어요? 몰랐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모른 게 아니라 분명히 알고도. 근데 다니엘 재밌죠? 아냐고 묻지 않습니다. 왜? 아는지 아니까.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분별하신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얘기를 합니다.